안녕하세요. 마이서울티비입니다. 칠월 이십육일 오늘은 서울 금천구 시흥유통상가의 재개발 문제를 둘러싼 갈등과 그 배경에 대해 전해드리겠습니다. 이곳은 노후화된 상가를 두고 개발 방식에서 의견이 엇갈리긴 하지만 대부분 상가 운영자들은 시장정비사업 방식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서울 금천구에 위치한 시흥유통상가. 천구백팔십칠 년 문을 연 이곳은 한때 남부권 최대의 공구 상가로 이름을 날렸지만 지금은 시설 노후화와 높은 공실률로 쇠퇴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상가 재정비를 추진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데요. 문제는 개발 방식입니다. 일부 조합 측은 도시첨단 물류단지로 탈바꿈하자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물류 중심지로 개발하면 부동산 가치가 오를 거란 기대 때문인데요. 하지만 많은 상가 소유자들은 현실성도 낮고 지역 여건에도 맞지 않는다며 반대 입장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대신 시장 정비 사업 방식이 훨씬 현실적이고 공공성도 크다는 목소리가 큽니다. 그렇다면 두 방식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먼저 도시첨단 물류단지는 전체 연면적의 절반 이상을 물류시설로 채워야 하기 때문에 주거시설은 삼십 퍼센트를 넘길 수 없습니다. 이로 인해 수익성도 떨어지고 도시계획 변경 같은 까다로운 행정 절차를 거쳐야 해서 사업 진행이 불확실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게다가 수많은 소유주 간의 의견 조율과 시공사 선정, 금융 부담 등의 문제도 산적해 있죠. 반면 시장 정비 사업은 삼십 년 이상 노후된 전통시장을 정비하는 방식으로 현재의 용도와 기능을 유지하면서도 아파트를 함께 조성할 수 있어 실현 가능성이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현재 용적률만으로도 약 삼천오백 세대 규모의 주택 건설이 가능하고 전체 부지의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만 상가로 확보하면 전통시장 기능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 방식은 조합 대신 정비법인 주도로 추진되기 때문에 금융 부담, 미분양 위험, 내부 갈등 등을 줄일 수 있습니다. 결국 다수 소유자들은 시장 정비 사업이 현실에 맞는 대안이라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 사업이 정부의 주택 공급 정책과도 연결되어 있어 지역 경제와 상권 회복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렇게 되면 국토교통부와 서울시의 정책적 결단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국토부는 이천십육 년에 물류단지 시범지 지정에 머물지 말고 현재 시흥유통상가가 운영 중인 전통시장이라는 사실을 반영해 시장정비 방식으로 유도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서울시 역시 준공업지역이라는 틀에만 갇히지 말고 시장 회복과 주택 공급이라는 이중 목표를 충족시킬 수 있는 실질적인 해법을 선택해야 할 때입니다. 지역 상인들과 주민들의 삶이 걸린 재개발, 그 선택이 단순한 건축 문제가 아니라 도시의 지속 가능성과 삶의 질에 어떤 영향을 줄지 신중한 판단이 요구됩니다.
지금까지 시흥유통상가 재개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마이서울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